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특별히 검찰개혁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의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이제부터의 과제는 윤석열 총장이 아닌 다른 어느 누가 총장이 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공정한 반부패 시스템을 만들어 정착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셀프 개혁에 멈추지 않도록 법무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개혁의 완성도를 높여줄 것을 특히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8일 문재인 대통령이 반부패 정책협의회의 자리에서 106일 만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만났습니다. 이른바 조국사태 이후 첫 대면이라는 점에서 관심을 모았는데요. 오늘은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에 모든 것이 담겨 있기 때문인데요. 윤석열 총장이 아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검찰개혁은 셀프개혁에 멈추지 말도록 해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은 끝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이 말 한마디로 그의 운명은 결정된 건데요. 이제 본인이 선택해야겠죠. 아무리 생각해도 문재인 대통령의 카리스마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을 듯합니다.
특별히 검찰개혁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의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이제부터의 과제는 윤석열 총장이 아닌 다른 어느 누가 총장이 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공정한 반부패 시스템을 만들어 정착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셀프 개혁에 멈추지 않도록 법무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개혁의 완성도를 높여줄 것을 특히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